오늘이 십이월 삼십일일 태극기 시위가 있는 날입니다. 시청 앞 대한문 앞에서 내일은 이천십칠 년이 밝아오는 첫날이 되겠죠. 오늘 정리하는 말씀과 아울러서 새누리당한테 조언을 좀 드릴까 합니다. 추운 날씨에도 애국 시민들이 떨쳐 일어나서 대한민국을 걱정하고 또 박근혜 대통령 탄핵이 무효다, 이걸 외치는 시위가 오늘도 이어지고 있는데요. 앞으로 태극기는 점점 불어나서 대한민국 골목골목을 덮으리라 봅니다. 아무리 언론에서 보도 안 하고 방송에서 닫아도 결국은 모든 국민이 떨쳐 일어나는 이런 애국 시위가 이루어질 거라 제가 그렇게 믿고 기대합니다. 여러분도 기대하십시오. 이런 말이 있죠. 코끼리 이빨을 감출 수 있겠느냐. 코끼리 이빨 상아 못 감추지요. 그와 같이 아무리 진실을 덮고 국민의 눈을 현혹하고 어둡게 하려 해도 그 세력들의 의도는 실패하고 말 것입니다. 애국 시민이 그렇게 만들고 만들 수 있습니다. 진전이 분명하게 안 보여도 매우 성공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가요? 방송, 뉴스 모든 거 자세히 한번 봐보세요. 각 인사들 발언하는 거 보고 그러면 뭔가 당황하고 뭔가 두려움이 묻어있고 그렇지 않습니까? 점점 압박을 받고 두려움을 받을 겁니다. 이제 국민 모두 모두가 신문을 절독하고 보기 싫은 티비 채널을 삭제해버리고 항의전하고 댓글 달고 입법 예고에 가서 이건 안 된다 하고 태극기를 들고 나가서 흔들고 목소리를 높이고 내가 먼저 내가 먼저 내가 먼저 하다가 보니까 모든 사람이 동참하기 시작하고 동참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떤 사람은 미국의 언론기관에, 방송에, 그리고 트럼프 각료들한테 한국의 사정을 써가지고 자료와 함께 올리고 이렇게 하는 애국 운동이 펼쳐질 때 태양은 결국 떠오르고 말 것입니다. 밝은 해는 뜰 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애국 시민 여러분은 너무 조급하게 마음먹지 말고 누가 이기나 해보자 하고 끈질기게 밀고 나가면 됩니다. 끈질기게 밀고 나가면 돼요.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어딘가, 내가 조금 시간을 내서 할 수 있는 곳이 어딘가 찾아서 하면은 저마다 내가 할 수 있는 곳, 나도 할 수 있는 곳, 이렇게 하면 모든 분야에서 애국운동이 진행될 겁니다. 그렇게 될 때 아직까지 촛불이 민이다 착각 속에 살고 저 언론에서 뿜어대는 포격에 정신을 잃어가지고 저것이 여론이다, 저것이 진리다 이렇게 흘려있는 사람들이 점점 제 정신을 차리고 바로 자기 자리로 돌아오기 시작할 거예요. 그런 사람들도 아, 내가 보고 듣고 알고 있는 것이 다 허위일 수도 있다. 그 전체가 허위일 수도 있다. 시작부터 끝까지가. 거기에 내가 기만당하고 있을 수도 있겠다. 이런 의문을 가지는 사람이 점점 늘어날 거예요. 이건 아니지 않는가? 뭔가 이건 아닌 것 같다. 잘못된 것 같다. 다시 한번 확인해 보자. 이렇게 하는 사람이 점점 늘어날 겁니다. 그리고 각계의 각층에서 이건 아니다 주장하고 나오는 그런 단체들도 점점 늘어갈 것이고요. 그리고 종교단체, 기독교, 불교, 천주교 점점 더 동참하게 될 겁니다. 애국 시민의 반열에 모두 들어오게 될 거예요. 그뿐이겠습니까? 우리나라 기득권이라는 이런 세력들, 물론 그 안에는 언론, 종교인, 국가공무원, 법조계, 국회 모두 다 들어가죠. 기업인까지. 그들도 점점 이해관계에서 조금 한 발짝 물러나가지고 정신을 똑바로 차리고 바로 보는 분들이 나오기 시작할 거예요. 그렇게 하고 어떤 것이 한국어를 안전하게 만들고 안보를 위한 길인가 하고 생각을 하게 될 겁니다. 왜 그러겠습니까? 안보가 위협받고 대한민국 흔들리면은 가장 먼저 타격을 받는 바로 그 사람들이 한국의 기득권들이거든요. 또 잘못됐을 때는 용서받지 못할 층이 바로 기득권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스스로 살기 위해서도 한국어 승객으로서 똑바로 하게 될 겁니다. 늦을새라 점점 한 명 한 명 합류하게 될 거예요. 애국운동에. 지금은 아직은 눈치를 보고 그렇지만 점점 한 명 한 명 애국운동에 동참하게 될 겁니다. 나는 그렇게 된다고 믿어요. 물론 한국어를 부셔버리고 싶은 사람도 있겠지요. 그러나 그들도 또한 한국어 승객으로 돌아와야 스스로 이익이라는 걸 알게 될 거예요.
그리고 지금 항간에 말이 많은 태블릿 피씨 이거 다 백일하에 드러나게 돼 있습니다. 아무리 덮고 덮어도 안 될 거예요. 이미 근본은 다 드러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외에도 여러 가지 앞으로 때가 되면 조사위원회가 구성돼 가지고 전부 조사할 때가 올 거라고 나는 믿습니다. 그때는 모든 그 세력들의 의도가 다 드러나겠죠. 모든 국민이 다 알게 되겠죠. 그 태블릿 피씨 그거 밝히는데 며칠 걸리겠습니까? 마음먹고 하면은. 일단은 여러분 그냥 지켜보는 거예요. 한 달이든 두 달이든 어디 언제 언제까지 버티는가 보자 하고 지켜보세요, 여러분. 그리고 새누리당에 이제 한 말씀 드릴까요? 인명진 비대위원장 모시니까 어떻습니까? 좋습니까? 친박들 위에 좀 강성들 다 나가라 하는 것 같은데 어때요? 나가실랍니까? 아무튼 새누리 분위기를 보니까 어떻게 정리 작업하는 그런 그런 느낌이 듭니다. 정리 작업하는 느낌. 그건 뭐냐 하면은 친박 색채를 좀 줄이고 어떻게 보면 반기문 씨가 딱 안착하기 좋은 분위기를 만들려고 하는 거 아닌가 이런 느낌도 제가 봤습니다. 왜 그러냐 하면은 비박은 지역적으로 반기문 씨하고 그렇게 인연이 깊지 않아요. 그렇지만은 현재 지금 새누리는 충청권의 의원들도 많기 때문에 인연이 더 깊지 않습니까? 반기문 씨를 그쪽에 끌어들인 것도 나쁘지는 않습니다. 예, 그건 그런데 아무리 그래도 친박 의원들 앉은 방석을 내놓을 수 없지 않습니까? 어때요? 그렇게 그냥 당할 수만은 없잖아요. 그렇다고 밖에 나간다? 그것도 그렇죠. 그러면 똘똘 뭉쳐야지요. 각자 조편성을 해서 업무 분담하고 똘똘 뭉치세요. 한 명 한 명 놔두고는 안 됩니다. 일곱 명, 다섯 명 단위로 뭉치세요. 그리고 뜻을 같이 하는 또 나라를 걱정하는 의원들 더 품어서 세력을 공고히 하세요. 그렇게 하고 인명진 비대위원장 어차피 모셨으니까 좀 겪어보고 다시 포석을 하세요. 그리고 떨어질 대로 떨어졌는데 바닥에 떨어지는데 더 이상 어디 떨어질 데가 있다고 그런 결정을 했는지 모르겠네요. 지금 좌클릭하고 중도 이런 색채 띄고 그러면 안 됩니다. 그러면은 지지가 올라갈 것 같습니까? 지금은 곧 동이 틀 때입니다. 아주 어두우면 결국 밝아지는 일밖에 없어요. 근데 여기서 더 어두워지고 더 떨어질까 봐서 그렇게 한 겁니까?
이제는 색채 분명히 하고 하면 올라갈 일만 있는 거예요. 더 떨어질 자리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오히려 친박의 범위는 좀 벗어나가지고 애국당으로 재창당을 하고 외부의 인사를 모셔드리고 또 의원 숫자 부족하면 나중에 꾸어올지라도 꼬는 거 있잖아요. 그런 방법이 있지 않습니까? 그렇게 해서라도 길게 제대로 지금 당이 재창당만 된다면은 반드시 모든 지지 세력이 다시 결집할 거예요. 그리고 대선 후보도 그렇습니다. 대선 후보 없습니까? 만들면 되잖아요. 예전에 문재인 씨 뜨는 거 못 봤습니까? 갑자기 떠서 대선 후보 나온 거 아니에요? 요즘 황교안 씨 잘하고 있죠? 황교안 씨 조금 정치인들처럼 그런 똘끼는 좀 없긴 합니다만은 지금 잘하고 있잖아요. 내면도 강하고 비겁하지 않고 책임감도 강하고 차츰 시간이 지나면 반기문 씨를 능가할 수 있어요. 인기도에서. 그러기 때문에 대선 후보 없다 생각하지 말고 만들려고 하세요. 왜 또 없습니까? 홍준표 씨도 있고 정 없으면 문창극 씨라도 모시세요. 비대위원장도 문창극 씨 해도 돼요. 아니, 김진태 의원이 해도 돼요. 안 될 게 뭐 있습니까? 김진태 의원도 나중에 후보로 출마하세요. 그리고 이번 탄핵 소추를 겪으면서 배신한 의원들은 그렇다 치고 그건 배신이니까 옆으로 제껴놓고 탄핵에 찬성 안 한 친박 의원님들 어떻습니까? 비겁했다고 생각 안 됩니까? 그 조작 여론 강풍, 언론의 무차별적인 그런 폭로 여기에 눌려가지고 비겁했다 생각 안 됩니까? 이제는 비겁하지 마세요. 더 비겁할 때가 어디 있겠습니까? 이제 더. 이제는 그보다 더 비겁할 때 있겠습니까? 비겁하지 마세요. 그리고 용기를 내시고 또 어리석으면 안 된다고 봐요. 지금 이 시점에서 정말 지혜롭게 처신을 해야 될 겁니다. 이 나라를 위해서 지지자들이 기꺼이 투표할 수 있고 소리 높이 지지하게 그렇게 좀 만드세요. 좌인지 우인지 이중된지 모르게 변하지 말고, 그리고 있는지 없는지 웅크리지도 마시고. 아무튼 이천십칠 년은 상당히 어렵고 그러겠지만은 지금 새누리당만 제대로 자리를 잡아줘도 대선에 승리할 수도 있고 총선에 승리할 수도 있고 보선에 승리할 수도 있다고 봅니다. 또 지지자들도 그렇게 믿고 열심히 할 것이고요. 앞으로 지켜보세요. 촛불 민의가 민인가 태극기 민의가 민인가 확인하게 될 겁니다. 태극기가 전국을 덮을 겁니다.